성북구가 온라인 채널을 활용한 비대면 주민 소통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코로나 여파로 타격이 불가피했던 전통시장을 대상으로 방역 강화와 지역 상품권 발행 등 지원책을 내놓았습니다. 박선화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주에 이어 성북구가 두 번째 비대면 온라인 주민 설명회를 마련했습니다. 대상은 전통시장 상인들입니다. 정릉 아리랑시장과 돈암시장, 장위전통시장 등 6개 전통시장 대표들이 컴퓨터 앞에 앉았습니다. 상인들의 가장 큰 관심사는 역시 코로나 극복. 구청의 방역 지원을 당부했고 성북구도 예산 지원과 전담 인력 배치를 약속했습니다.
코로나19의 유행으로 많은 상인들이 고통을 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올해 성북구에서 전통시장에 대한 코로나19 방역 계획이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2억 원 정도의 예산을 들여서 우리 전통시장 주변의 상가 이런 데를 방역을 이렇게 꾸준히 해왔었죠. 계속해서 우리가 전담 인력도 배치하고 예산도 더 들여서.
상인들은 지역 상품권 발행에 대해서도 궁금해했습니다. 지난해 발행한 성북사랑 상품권의 경우 침체에 빠진 지역 경제의 단비와도 같았다며 올해도 보급해달라는 주문이었습니다.
우리 작년에 그 성북사랑 상품권이 한 180여 원 하고 또 장서울 상품권 35억 시장에 많이 힘이 되었습니다. 혹시 올해 또 성북사랑 상품 발행 계획이 있으신가?
이승로 성북구청장은 올해는 지역 상품권 발행 규모를 지난해보다 2배 늘릴 계획이라고 답했습니다.
우리 소상공인 전통시장 살리기는 가장 용이한 방법이더라. 그래서 올해는 작년에 한 2배 이상 정도 약 한 390억 원 정도를.
이 밖에도 상인들은 전통시장 주변 불법 주차 단속 완화를 요청했습니다. 온라인 배송 서비스에 대한 예산 지원도 주요 의제가 됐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박선화입니다.